안녕하세요. 살림의 바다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욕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구매하고 정말 잘 쓰고 있는 욕실용품과 이건 낚였네 하는 구매 비추템, 그리고 집안 살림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공유해드릴게요.
Go go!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테리어 신축봉인데요. 욕실에서나 집안 어디에서도 활용도가 정말 높아서 다이소에서 이 물건과 눈 마주치면 무조건 사오세요 하는 추천템입니다. 이 신축봉의 용도는 커튼이나 가벼운 물건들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쓰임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봉 길이는 늘리지 않으면 54cm이고 최대 90cm까지 늘어나요. 무게 하중은 약 1kg까지 가능한데 최대 길이까지 늘렸을 때는 조금 휘어짐이 있으니 사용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지금부터 이 신축봉으로 살림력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함께 사용할 제품은 접착식 봉걸이 후크인데요. 벽과 벽 사이에 고정해야 사용할 수 있는 신축봉을 고정할 벽이 없어도 이 접착식 봉걸이 후크만 있으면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 먼저 벽 부착면에 이물질을 깨끗이 닦아주고 높이를 잘 맞춰서 후크 두 개를 붙여줍니다. 평상시에 사용하는 방법은 세로로 세워진 봉을 잡아주는 역할이라 세로로 붙였다면 지금 사용하는 방법은 신축봉을 잡아주는 역할이라 가로로 붙여주면 됩니다. 후크 한 개당 제한 하중이 2kg라서 굉장히 튼튼하고요. 봉이 끼워질 수 있는 최대 지름은 2.5cm까지인데 신축봉의 지름은 1cm라서 같이 호환해서 사용하기에 딱 맞다기보다는 살짝 유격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으실 거예요. 조금 튼튼하게 사용하려면 늘이지 않은 봉 길이만큼 폭을 주고 부피가 있는 물건을 많이 걸어두시려면 저처럼 조금 폭을 넓게 붙여주세요. 저는 주로 아기 욕조나 아기 비데, 그리고 화장실에 공중부양시켜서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은 물건들을 걸어두는 용도로 사용하는데요. 여기에 다이소에서 제일 유명한 스텐걸이 집게와 S자고리를 함께 사용하면 최고입니다. 스텐걸이 집게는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또 스테인레스라 부식에 강한 편인데 지금 저희 집에서 1년 동안 사용했던 집게는 살짝 부식이 생기긴 했어요. 전혀 안 생기지는 않으니 사용하실 때 참고하세요. 다이소의 S자고리는 종류가 정말 다양한 편인데 화장실에서는 플라스틱이나 스테인리스 같이 부식에 강한 소재가 가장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아기 욕조로 유명한 슈너글 욕조가 무게도 상당하고 웬만한 후크에는 걸리기 굉장히 애매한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벽에 걸려고 사온 다이소 대야걸이도 맞지 않아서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인테리어 신축봉에 S자고리 하나만 있으면 무거운 욕조도 안전하게 걸어둘 수 있습니다. 치코비데도 옆에 이렇게 가볍게 걸어주고요.
이렇게 욕조 위에 두면 머리카락이나 먼지도 잘 들어가고 아래 부분에 빨간 물때도 잘 끼거든요. 욕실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데는 공중부양이 최고입니다. 아기가 욕조를 사용할 월령이 지나면 이렇게 다양한 욕실용품을 걸어두면 되고요. 집게에 집을 수도 있고 샤워볼처럼 집게 자체에 걸어둘 수도 있어요. 물론 다이소에 이런 다용도걸이 제품도 나와요. 하지만 부착 방식이 오래 버틸 수 없기도 하고 예전에 주방에서 써보고 잘 떨어져서 한계가 있다고 느껴진 제품이라 이렇게 하중을 잘 버텨야 하는 곳에서는 조금 더 튼튼한 저만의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인테리어 신축봉을 응용해서 선반을 만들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다이소에서는 정말 저렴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 중 하나죠. 북 스탠드를 이용한 수납 공간 만들기입니다. 사실 욕실에는 스테인리스가 아닌 제품들을 오래 사용했을 때 습기에 취약해 변질될 수 있어요. 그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고 욕실이 아니더라도 튼튼한 벽 사이에 신축봉 2개와 북 스탠드를 결합해 선반을 만들 수 있다는 원리만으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실 거예요. 멋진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변기 뒤쪽에 보통 자리가 있는 편이거든요. 저희는 인테리어를 새로 한 집이라 요즘 유행하는 치마형 변기라서 벽과 유격이 좀 없는 편이에요. 조금 더 넓은 틈이 있다면 북 스탠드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서 새로운 수납 공간이 탄생할 수 있겠죠? 아쉬운 대로 휴지와 간단한 물건 그리고 책 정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마련됐어요. 이 방식을 욕실보다 지지할 곳이 많은 주방에서 한번 응용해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강력한 틈새 세척솔입니다. 솔이 날씬하고 모가 굉장히 강력해서 보통의 욕실솔이나 칫솔로도 잘 닦이지 않는 틈새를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전동솔로 욕실 타일 전체를 닦고 나면 이렇게 구석에 누렇게 닦이지 않은 틈새가 생기잖아요. 욕실에서 만능 세제인 치약을 묻혀서 틈새를 깨끗이 문질러줍니다. 섬세하게 닦아줘야 욕실 때들이 잘 씻겨 나가고요. 구석구석 손길 안 닿는 곳 없이 관리하는 게 쉽지만은 않죠. 틈새솔로 잘 문질러준 후에 강한 수압으로 물을 한번 싸줍니다. 이때가 기분이 가장 좋은데요. 타일 줄눈이 깨끗하게 닦여진 게 보이시죠? 완전 꿀템입니다. 세 번째는 흡착식 면도기 걸이입니다. 면도기랑 칫솔을 칫솔꽂이에 같이 두고 사용했는데 면도날에 손을 한번 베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면도기는 따로 거치하는 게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 부착할 곳을 이렇게 깨끗이 닦고 꼼꼼하게 잘 붙이면 설명서에는 매끈한 타일에도 붙는다고 했지만 안 붙네요. 그래도 거울에는 잘 붙습니다. 끈적하지 않고 접착제 없이 실리콘만으로도 오래 잘 붙어 있어서 이것도 가성비 최고 상품으로 추천합니다.
다음은 SNS에서 욕실 강추템이라고 다이소 가면 꼭 사야 한다고 추천받았는데 완전 실망했던 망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의 3,000원은 소중하니까요. 이 폼 타입의 클리너는 오염된 부분에 분사해주고 문질러준 후 닦아내면 깨끗해진다고 하는 제품인데요. 일단 제품의 냄새가 정말 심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을 선호하지 않기도 하지만 세정력이 좋다면 참고 쓸만할 텐데요. 특별하게 세정력이 뛰어나지도 않게 느껴집니다. 보이지 않는 곳의 이물질도 제품을 뿌려주는 것만으로 깨끗해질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원래 사용하던 대로 다 쓴 칫솔에 치약을 묻혀 닦아줬는데 역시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좋네요. 다음 비추템은 스테인레스 스펀지 홀더입니다. 화장실 청소 스펀지를 거치하려고 구입했거든요. 일단 저는 다이소에서 무조건 거르는 제품은 이 큐방으로 고정되는 흡착 제품이에요. 항상 구매하고 금방 후회하고 버리게 되는 이유가 접착력이 좋지 않아서인데요. 이 제품도 역시 구조상 홀더를 큐방에 꽉 고정시키면 모양이 살짝 말리기 때문에 잠깐 버티다가 금방 툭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뽁뽁이가 끝까지 야무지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살짝 말려서 들뜬 게 보이시나요? 촬영하는 동안에도 두 번이나 떨어졌어요. 다음 비추템은 세제 없이 청소하는 매직 스펀지 솔인데요. 화장실에 꼭 필요한 매직 블럭을 직접 손으로 잡지 않고도 스틱으로 편하게 잡고 쓸 수 있어서 강추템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저도 써보기 전에는 꼭 사와야겠다 마음먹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하면서 보니까 크기가 작아서 매직 블럭 면적도 이제 작잖아요. 그래서 빠른 속도로 닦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청소할 곳을 먼저 물로 불려주고 닦아줘봤어요. 배수구 쪽도 살살 문질러서 닦아주는데 한참 닦다 보니까 머릿속에 이걸 왜 이렇게 깨작깨작 닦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고무장갑 끼고 조금 큰 조각으로 막 닦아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고 깨작깨작 열심히 문질러서 닦아준 곳을 보니 그다지 만족스럽게 닦이지도 않았어요. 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며. 손이 많이 닿는 곳은 기름 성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지 닦였다기보다는 때가 약간 번진 느낌? 물때 정도는 잘 닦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이 1,000원인데 같은 값이면 매직 스펀지가 이만큼인데 고무장갑을 끼고 그 와중에 쟤는 또 떨어졌네요. 아무리 세정력이 좋다, 잘 닦인다 하는 신박한 욕실 제품이 나와도 역시 화장실 청소는 치약이 망고땡입니다. 스펀지에 쭉 짜서 신나게 문질러주면 웬만한 욕실때 정도는 아주 시원하고 깨끗하게 잘 닦이니까요. 그럼 여러분들의 실패 없는 득템을 위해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